자, 오늘 하루를 마치면서 조금 어려움이 있었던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 부분이요, 신시가지 안에 특수성에 신호가 짧아요. 짧다 보니까 그 횡단보도하고 이 신호대가 짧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자주 선두차하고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오늘 날씨가 좀 더시니까 무엇이 많이 기 나왔어요.
예.
많이 기 나오다 보니까 무엇이 예전보다는 뭐 별로 안 좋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생각이 짧은 거죠. 우리가 이해해 줬답니다. 나는 이런 이해를 시각이 돼가지고 이해는 잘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다음에 우리가 해운대 신시가지로 가게 되면은 중동역 그 지점에서 소리를 확 좀 낮춰줘요. 들리면 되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들한테 자극적으로 들려갖고는 자기들한테 우리가 호소하는 깨닫게 하려 하는 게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 조금 더 볼륨을 좀 낮춰야 되겠다. 그래서 불만이 좀 적어지도록 그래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행진하는 데서 좀 고쳐야 될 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자, 오늘 여러분한테 꼭 부탁을 드리는데, 다음 27일 날은 각자 한 대씩만 더 데리고 옵니다. 자, 이거 반대하는 사람 손 드세요. 절대 그 말에 못 따르겠다. 다음에 무조건 한 대씩 무조건 의무적으로. 안 되면 렌트카를 해가 끌고 나오든지 무조건 한 대씩 더 끌고 나와야 돼요.
아이고.
두 대면 안 되나요?
하면 상주입니다.
되면 상금.
그래서 우리가 목표 한 100대, 30대, 60대, 100대 하듯이 100대를 만들어서 부산에 잠자고 있는 애국 민심을 만져서 건져내야 됩니다.
예, 예. 알겠네. 옳습니다.
지금 이 나라가 여러분 진짜 나는 요즘 머리가 돌라 그래요. 이 나라 대통령이 신분이 뭔지를 모른다고 하니 이게 무슨 이런 날벼락이 있어요.
맞아. 고향도 몰라요.
뉴스타운에서 나오잖아요.
나이도 몰라요.
결정적인 증거가 나와요. 저것만 안순옥이래요. 아니 도대체 이거 뭐 이런 일이 있어요. 신분을 속이고 대통령 그 무효입니다. 그런데 작년 11월 6일인가 4일인가 청와대에다가 이 내용에 대해서 답을 하라 하는데 안 하잖아요.
당신 북한에서 났는 거 아이가? 증거가 여러 여러 있다. 답을 해라. 답 안 하잖아요. 그럼 그거 뭐예요?
안 들려.
맞다는 거 아이가? 그죠?
예.
그래서 아니, 북한에서 났으면 북한에서 났다.
아, 됐네.
이리 북한에 난 건 뭐 잘못이가? 우리 대한민국에 북한에서 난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북한에서 났는데 흥남 철수할 때 사실 내가 그거 딴 데로 온 게 아니다. 왜 사실대로 이야기 안 하냐 말이에요. 그런데 답을 안 하는 거 보면 기다 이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앉아있냐고요. 우리가 너무 속았잖아. 이거 안 돼요. 이거 있을 수가 없어.
안 됩니다. 끌어내립시다.
그러니까 이제 이해가 가요. 지금까지 내가 이런 이해라도 이해가 안 됐는데 저기 어째서 죽어도 김정은이한테 갖다 바치려고 하냐고. 우리나라에 7천억을 들여가지고 원자력 발전소를 짓다가 스톱한 거, 그걸 중단시키고, 그거 왜 중단시키는데? 7천억이 아 이럽니까? 그게 지도이가? 그거 중단시키고 북한에다 지어주겠다. 이게 무슨 개딱지 같은 소리냐고.
역적입니다. 역적.
그래서 이놈은 오늘 우리가 이 나온 거는 문재인 체포하라고 나온 거예요.
대통령이야죠. 맞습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이미 문재인이 체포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체포해서 그러면 끌어내려야 돼요.
맞습니다.
간첩이 뭡니까? 간첩이 우리나라를 해롭게 하고 적에게 이롭게 하는 그게 간첩 행위가 아니고 뭡니까 그거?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머리에 이고 있어야 돼요. 안 됩니다. 신분이 불투명하고 밝히란 말이에요. 그러고 그 7천억을 들이란 원자력을 가만히 배에 실어다가 북한 갖다 주려 한 거 아니냐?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무슨 이런 짓을 하는 게 대통령 앉아있어. 안 됩니다. 이거 끄집어 내려야 돼.
끌어내립시다.
무슨 이게 간첩이 아니고 뭐야 이게.
맞습니다.
간첩이 아니면 아니다. 이번에 간첩이라 해가 명예훼손죄로 고발을 했는데 무죄로 나왔잖아요.
맞습니다.
왜? 자기 행위 자체가 간첩 행위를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잘못했습니다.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그러면 신죄는 받아야 돼. 벌 받아야 돼. 그러나 용서해 줄 수 있어. 잘못했다 하고 사과하고 앞으로 잘할게. 앞으로 이 집 안 할게. 지난날 잘못한 게 이렇게 이렇게 잘못했다.
용서를 구하라 말이야. 그래서 우리 자유 대한민국 다시 세워야 됩니다. 다음 27일 3월 1일 날 결정적으로 우리는 문재인을 타격을 줘야 됩니다.
맞습니다.
문재인 정부에 이미 댐이 무너졌어요. 넘어져서 물이 자꾸 터져 나오잖아요. 지금 이게 나라가 이게 오죽하면 가수 나훈아가 뭐라 그래요? 해수양 세상이 왜 이래? 오죽하면 대중가요 입에서 그런 노래가 나오냐고요. 그런데 어째 다 전부 다 모르냐고요. 소크라테스 형, 세상이 왜 이래? 나라가 니기가 이게 나라가 이게 여러분 안 됩니다. 더 이상 안 돼요. 문재인 끄집내려요. 다음에 분명히 한 대 이상은 다 데리고 갑니다. 안 되면 렌트카를 빌려서라도 나옵니다. 그래서 100대 빨리 만듭시다. 그래 부산 시내 깨어나지 못한 사람들 깨어나게 해야 돼요. 우리 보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들, 우리가 많은 군중이 되면은 눌려서 손가락질 못합니다. 이놈들이 조금 약하게 보면 더 한다니까요. 우리가 강해야 됩니다. 이기려면 강해야 됩니다. 그렇게 합시다.
예, 그래 합시다.
예, 거기에 우리 저 김성희 집사님, <clears throat> 교수님 이제 한 말씀 하시고, 마무리 기도는 우리 저 조은선 목사님 실탄 장비 내놓 있어요.
예.
오늘 이현태 목사님 안 계셔서 이경 목사님 안 계시고 다른 것도 말씀하실 분. 나 아마 도저히 불해서 안 되겠다. 우리 전도사님 한번 하실래요? 그 잘하는 거 한번 해보시지. 한번 해봐요. 자, 날이면 날마다 있는 기회가 아니라. 안 하시겠어요? 그럼 우리 저 최성민 교수님 한 말씀 하실래?
이거 안 나왔는데.
내가 안다, 애가 실력을.